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사일 상하이 종합지수는 영 점 칠일 퍼센트 상승한 삼천구백오십 점 삼일 포인트이며 선전성분지수는 이 점 영이 퍼센트 상승한 일만 삼천이백팔십구 점 일팔 포인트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금일 중국 증시는 기술자립 테마의 급등에 힘입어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상하이 종합지수는 십 년 만에 신고점을 돌파하며 강한 상승 동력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상승의 주요 원인은 제십오 차 오 개년 경제개발 계획 초안 공개와 함께 과학기술 분야에 대한 대규모 정책 지원 가능성이 대두된 점입니다. 중국 당국은 기술 혁신, 핵심 기술 확보, 그리고 기술 경쟁력 강화를 목표로 제도적 지원을 확대할 방침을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반도체, 전자부품, 전자화학품 등 기술자립 관련 업종이 장 초반부터 증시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또한 미중관계 불확실성 완화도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월말 아펙회의와 미중 정상회담이 확정되면서 희소금속, 이차 전지, 기술 관련 제재가 완화되거나 조정될 가능성이 제기되며 투자 심리가 개선됐습니다. 금일 주력 자금, 즉 기관성 자금은 백오십팔 점 사삼억 위안 순매수로 집계됐으며 특히 반도체, 전자부품, 전자제품 업종의 매수세가 집중됐습니다. 상하이와 선전 증시의 거래대금은 각각 팔천오백팔십오억 위안, 일조 천이백억 위안을 기록하며 높은 거래 활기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는 반도체, 전자화학품, 전자부품, 전자가전제품, 희소금속, 이차전지, 신재생에너지, 비철금속, 자동차, 게임 등 기술 및 성장주 중심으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석탄, 부동산, 주류, 소매, 은행, 귀금속, 소비재, 석유, 인프라 등 전통산업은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특히 금주, 미중 갈등 테마주가 약세를 보였으나 기술 자립 기대감이 반도체와 전자부품 등 업종의 급등으로 이어졌습니다. 중신증권은 이번 십오 차 오 개년 계획 초안에서 기술 자립 수준 강화를 최우선 목표로 제시하며 하이테크 기술의 자립 중요성을 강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집적회로와 소프트웨어 등 기술 경쟁력이 낮은 분야를 중심으로 기초연구, 투자와 인재 육성 정책이 대거 실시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편 달러 대비 위안화 고시환율은 칠 점 영구이팔 위안으로 전거래일 대비 영 점 영일 퍼센트 절하됐습니다. 상하이 선전 주가의 지속적인 상승을 기대하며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